자, 대입 전형의 수치를 좀 보도록 할게요.
되게 많아.
여러분들이 가고 싶어하는 대학이 대부분 상위 15개 대학이기 때문에 뭐 서울대, 연대, 고대 쭉 해서 15개 대학 기준으로 한번 잡아봤어요.
서울 중경 뭐지?
작년에 수능을 늘려야 된다, 아니다 학종을 유지해야 된다, 이게 막 싸움이 붙었잖아요. 누가 이겼어요? 수능 30%가 됐으니까 수능이 이긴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싸움에서 지금 학종이 졌으니까 학종이 줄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여전히 학종은 상위 15개 대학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전형입니다. 2020학년도가 지금 고3이고요. 2021학년도가 지금 고2학년이에요. 그리고 여러분과 아직 나온 게 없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고2도 보면은 학종이 44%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요. 그리고 고3보다 고2 때 늘었어요. 또 얘도. 그리고 수능도 29.5%로 늘어났고 약간 늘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뭐가 줄었냐? 지금 논술 늘리자는 사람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논술 전형이 팍 줄은 거를, 그리고 실기 전형이 팍 줄은 걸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리고 정시 30%에 대한 환상을 갖고 있어요. 정시 30%가 되면 내가 대학 가기 굉장히 쉬워질 거라는 거. 2학년들에 비해서 몇 프로 늘어나요?
저도
0.5%밖에 안 늘어나요. 네. 0.5%는 한 문제 사이에 다 걸려있는 그 수치 이상이에요. 몇천 명이 걸려있겠죠. 0.5, 아니, 몇천 명이 한 문제 사이에 걸렸는데 0.5%면은 휘문고에서 갈 수 있는 정시 풀이 크게 달라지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생각을 해야 되고요. 대학 수준으로 보겠습니다. 서울대, 연대, 고대 쭉 보면은 지금 2021학년도에 보면은 여전히 학종이 제일 많고요. 교과 전형이 10%고 인원이 758명 정도 늘어났는데 이거는 이제 고려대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울대, 연대는 교과 전형이 없는데 고려대는 정시 30% 안 가려고 교과 전형을 30% 늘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늘어났는데 고1 때는 다시 교과 전형을 줄이고 정시를 30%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리고 수능은 여기서 이제 여기 고대가 빠지고 서울대가 약간 늘어나요. 그럼 30% 여기는 약간 여유가 생기는 거고요. 자, 서성한은 보면은 고2 때 이미 몇 프로예요, 정시가? 30%잖아요. 더 늘어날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안 늘리겠죠. 중경외시는 29.8%.
25.
그래서 30% 갖고, 그 다음에 건동홍숙도 33.2% 이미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특별히 정시에 많이 늘어날 게 없어요.
이름이 없는데 여기. 이름이 이거야. 나 문과다.
그리고 인문계를 가는 학생들은 무조건 학종으로 갈 생각을 해야 돼요. 네. 인문계는 정시에 가기가 훨씬 어려워요. 인문계는 의대도 없고 뭐 이렇기 때문에. 네. 그러면 이제 지난 시간에 제가 이걸 설명했는데 예전에 선배들은 우리가 지금 여기 있잖아요. 이 패턴으로 갔는데 여러분들은 요 등급대들이 이게 학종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학종으로.
예전 선배들과 똑같은 길을 가면은 네, 폭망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를 해야 돼요, 지금부터. 네. 그 다음에 이제 연대고대 전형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2020학년도 연세대 전형입니다. 요게 이제 0에서 100%라고 가정했을 때 길이를 각 퍼센트별로 면적을 나눈 거예요, 지금. 학생부 종합전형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면접형과 활동 우수자형. 면접형은 내신 성적을 40% 기계적으로 평가를 하고요. 서류평가 60%를 따로 하는 전형이고 재학생만 지원할 수 있어요. 활동 우수형은 서류 100% 평가를 하는 일반적인 학생부 종합전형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논술이 607명으로 좀 아직까지 적은 편은 아니에요. 고3들은. 그죠? 특기자도 휘문고 애들이 많이 지원하는데 꽤 괜찮은 편이에요.
깨장 뭐예요?
특기자는 이제 보통 그 연세대 캠퍼스가 신촌에 있고 그 다음에 송도에 있잖아요. 송도에 보면은 국제학부라고 있어요. 언더우드 학부. 거기에 보면 이제 영어로 수업하는 학과들이 있는데 거기에 주로 모집 단위를 특기자 전형으로 뽑고 또는 과학고나 외고 학생들 수학이나 과학이나 이런 거 잘하는 애들만 별도로 뽑는 거, 그런 게 이제 특기자 전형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2021학년도에 보면은 고2 때부터 이제 연세대 전형이 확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어요? 종합과 논술을 거의 합친 것만큼 학종이 늘어나는 거예요. 학종이. 그죠? 그러니까 논술로 이제 여러분들이 연세대 가겠다고 하는 거 굉장히 좋지 못한 전략이 되는 거죠. 자, 얘랑 얘랑은 전형은 다르지만 모집 단위만 다르고 평가 방식은 똑같아요. 여기 아까 했지만 언더우드 학부, 국제형, 그 다음에 일반 학과들이 되겠습니다. 자, 523명으로 면접형도 이런 늘어났어요. 이게 새롭게 생긴 건 재학생만 지원이 가능하고요. 추천을 재학 인원의 3%를 해줄 수 있어요. 그럼 휘문고에서 한 1점 후반대까지 추천을 받을 수 있겠죠. 근데 1점대 학생들이 내신에 크게 변별이 안 되기 때문에 서류 평가에서 결정이 많이 날 거예요. 그러니까 서류를 잘 챙긴 애들은 추천만 받으면 연세대 저기에서 굉장히 높은 성과를 낼 수가 있는 거죠. 거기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어떻게 가냐면 지금까지 연세대 특징 중에 하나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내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되겠어요. 학업역량. 그런데 이렇게 많이 뽑으면서 이제 약간의 변화를 시도하는데요. 내신의 비중을 조금 내릴 거예요. 휘문고에 유리해요, 불리해요?
유리.
유리하겠죠. 그 다음에 네, 전공 적합성을 강조한대요. 그럼 미리 전공을 결정하고 그와 관련된 활동을 좀 더 한 학생이 유리해요, 불리해요?
유리.
유리해지겠죠. 그런 걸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되고, 면접도 단순히 생활기록부 기반에서 너 이거 했어 안 했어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거보다 조금 더 어려운 여러분들의 학업 역량을 드러낼 수 있는 면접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에게 유리해요, 불리해요?
유진.
여기 학업 영역이 뛰어나잖아요. 그죠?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유리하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유리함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등한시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준비를 좀 해야 되고요. 논술은 223명이 줄어서 384명을 모집하는데 문이과로 나누면 어떻게 되냐면 문과 몇 명 모집할 것 같아요, 저기서?
100명.
97명 모집해요. 97명. 자연계 287명. 자, 고려대 경영학과를 학업 우수형으로 100명 정도를 뽑아요.
역동이다.
한 학과의 학종 전형의 모집인원이 100명이 되는데 여기는 전체 전형의 인원이 97명밖에 안 돼요. 얼마나 치열하겠어요. 그죠? 거기다 외고 애들도 들어오고 막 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자연계도 287명으로 확 줄었어요. 그런데 예전에는 또 뭐가 있냐면 수능 최저가 있어서 과학고나 영재고 애들이 수능을 안 보기 때문에 저 전형에 지원하지 않았어요. 논술 전형. 근데 올해부터 연세대가 수능 최저를 없앴어요. 그럼 과학고나 영재고 애들이 논술 시험을 볼까요? 안 볼까요?
4분.
가요.
개통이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저런 것들을 예전 선배들은 잘 갔는데 저 전형으로 여러분들까지 거기에 맞춰 준비하면 안 돼요. 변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준비 방법도 달라져야 돼요. 그 다음에 연세대학교에 새로운 학과가 하나 생겼습니다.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라는 게 생겼어요. 네. 여기 이제 삼성전자하고 계약을 해서요. 저기에 입학을 하면 졸업과 동시에 삼성 반도체 취업이 보장돼요.
우와.
그럼 이제 성균관대 반도체 시스템 공학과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논술 전형으로는 모집하지 않고 학생부 전형과 정시로만 이렇게 모집합니다. 자, 이 학과를 가고 싶어요. 그럼 과학2를 뭐 해야 될까요?
물리.
공대니까 물리해야겠죠. 또 하나를 한다면 화학.
화학.
자, 보겠습니다. 일본이 우리나라에게 수출 규제했던 대표적인 반도체 소재 제품 있잖아요. 그게 이제 요런 것들이에요. 불화수소가 이제 에칭가스고 요런 것들이 있는데 불화수소 뭐예요? 화학이죠. 그죠? 네. 얘는 소재예요. 소재. 뭐예요? 화학이죠. 얘는 감광액 재료예요. 뭐예요? 화학이죠. 그럼 내가 가고 싶은 학과가 중요한 게 공대니까 물리고 화학이고, 그러면 이제 물리, 화학을 3학년 때 선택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선택 과목은 결정하는 거예요. 종합전형 준비할 때. 다음 고려대입니다. 고려대가 교과 전형을 30% 늘렸는데 그럼 여러분들에게 불리할 것 같지만 원래 강남 지역은 교과 전형을 선호하지 않아요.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그래서 주로 강남 학생들은 학업 우수형을 많이 지원해요. 네. 이걸 많이 지원하는데 이 전형을 지원할 때 우리에게 이점은 뭐냐?
대부분의 대학의 학생부 종합전형은 수능 최저가 없는데 여기는 수능 최저가 있고 그 수능 최저가 생각보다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음. 저건 얼마예요?
네? 수능 최저요? 네, 보여줄게요. 보겠습니다. 수능 최저가 이제 국수영탕 4개 합 7이에요. 수능에서. 네. 탐구 두 과목을 반영한다는 뜻이에요. 이게 2가 돼 있으면. 작년에는 올해까지는 하나를 반영했는데 탐구 과목 잘 본 거 두 개로 바뀌고 등급은 하나 내려갔어요. 문과 전형에. 문과 등급이 더 높잖아요. 그죠? 최저 등급이. 문과 학생이 더 많기 때문에 더 치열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최저가 높은 게 어떤 의미인지 생각해 볼게요. 네. 비강남 지역의 내신 1등급대 학생들이 고려대를 지원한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학교 추천과 학업 우수형 중에서 뭘 선택할 것 같아요?
학교 추천.
걔네들은 학교 추천을 거의 선택을 해요. 네. 그래서 지원을 해요. 근데 비강남권 2등급대 학생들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학교 추천과 학업 우수 뭘 지원할까요?
아우. 하고
일단 학교 추천은 추천을 받아야 돼. 4% 안에 들어야 돼. 그럼 1등급까지 추천을 받겠죠. 1등급 때 애들까지. 그럼 2% 애들은 학교 추천을 못 받으니까 학업 우수형으로 넘어와야 되는데 못 넘어와요.
아니에요.
걔네들이. 왜? 수능 최저가 그 학생들 입장에서 너무 높기 때문에. 어차피 최저를 못 맞추는데 지원하는 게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지원 안 해요. 그리고 비강남권 3등급대 학생들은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걔네들은 고려대는 나하고 상관없는 대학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이제 강남에 오면 어떻게 달라져요, 그게?
상관 있나요?
네. 강남의 3등급대 학생들은 이 최저를 자기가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제 지원을 고려할 수 있겠죠. 네. 근데 이제 지원을 할 때, 네, 휘문과 비슷한 성향의 애들이 이제 그러면 저기에 비슷한 교육 환경에 있는 애들이 지원을 하는데 걔네들은 다 정시도 바라보는 거예요. 정시도 바라보고 논술도 좀 고민하고 학종도 해야 되는 애들의 특징이 뭐예요? 학종을 열심히 안 한다는 거죠.
하하.
네. 그런 애들끼리 경쟁하는 게 고려대 학업 우수형이기 때문에 내가 조금 더 힘들지만 준비를 하면은 3점대에서 경쟁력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갖출 수 있어요. 그래서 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준비. 그리고 자, 비강남권에서는 고대만 포기하면은 다 수능 최저가 없으니까 어때요? 마음껏 지원할 수 있잖아요. 마음껏. 그리 고대 목맬 이유가 없어요. 그 다음에 아까 대학에 이제 신설학과들이 생기는데요. 연세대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 생긴다고 했죠. 그 다음에 고려대학교의 심리학과가 내년부터 심리학부로 바뀌는데요. 거기서 이제 다루는 교육과정이 이제 AI, 메가화학 이런 것들을 좀 더 다룰 예정이에요.
그 다음에 성대는 내년부터 글로벌 융합학부라는 게 신설이 돼요. 거기는 이제 데이터 사이언스, 빅데이터 이런 것들을 다루게 되겠고요. 한양대는 올해부터 생겼는데 데이터 사이언스가 생겼어요. 학과가 생겼어요. 거기서 역시 빅데이터 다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신설학과들의 공통점이 뭐예요? 4차 산업시대 핵심 기술이라고 생각하는 빅데이터나 AI를 다루는 거예요. 이것들을 대학이 새로 학과로 만드는 거는 소프트웨어 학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컴퓨터 공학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드는 거는 그만큼 사회적 수요가 크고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학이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걸 여러분들이 갖추면 유리할까요? 불리할까요?
유리요.
유리하겠죠. 그게 이제 소프트웨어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내가 어느 학과에 가는 거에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소프트웨어 활용 능력이나 데이터 처리 능력을 갖고 있으면 학종에서는 굉장히 유리할 수 있어요.